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린 790의 즐잼낚시입니다. 오늘 이렇게 전남권에 좀 시설 깨끗하고 안락하고 좀 깔끔한 앵남에 위치한 앵남낚시터 이렇게 하우스 찾아왔습니다. 제일 먼저 오면 주인보다 개가 먼저 반겨주는데요. 좀 노랗게 생긴 개인데 겁먹지 마시고 개가 오면 그냥 손짓만 하면 발라당 눕습니다, 개가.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조사님도 계시고 하는데 오늘 자리 잡아서 하우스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이곳 수심은 지금 3m 한 80 정도 되는데 오늘 바닥에서 처음에 오전에는 바닥 낚시 solid top으로 해서 4목에 4목 내놓고 바닥 내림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심이 3m 80에서 70에서 80 정도 되는데 오늘 오전에 바닥 내림낚시 위주로 하다가 오후에 기회가 되면 우동 누끼 세트 낚시 하려고 지금 10척으로 잡았습니다. 좀 목줄을 길게 하고 원줄 좀 길게 해서 바닥 한번 찍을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용할 낚싯대 10척입니다. 오늘 사용할 찌입니다. 오늘 사용할 찌 수수 소재 solid. 오늘 4목 맞춤해서 4목 내놓고 낚시하려고 합니다. 푼수는 약 2.3푼 정도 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사용할 붕어밥입니다. 오늘 바닥 내림낚시 해보려고 오전에는 내림낚시 한번 해보고 오후에 시간이 되면 우동 누끼 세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바닥낚시 포테이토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테이토 300, 드립 300, 소리 50, 확산성 집어제 100만 사용하겠습니다. 잘 저어주고요. 물은 300 사용합니다. 둘, 셋. 오늘 뭐 노지가 아니고 하우스에서 여러 조사님들의 목소리도 같이 들어오는데요. 이 점 양해해 주시고요. 제 놀이터가 아니고 만인의 놀이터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포테이토 바닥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5분 정도 숙성했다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하우스고 펠렛 계열에 좀 습득이 된 붕어에서 페레굴루 사용하겠습니다. 페레굴루 50 사용하겠습니다. 잇바늘은 조그맣게 달아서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포테이토 계열에 섬유질이 들어있는 50 사용합니다. 잘 저어주고 물은 150 사용합니다. 네. 오늘 미끼용 밥은 이렇게 좀 물 좀 먹게 5분 정도 숙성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사용할 장비와 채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낚싯대는 10척, 원줄 085, 목줄 05에 045, 찌는 약 2.5푼 정도 된 solid top 사용하려고 합니다. 사목 찌맞춤에서 사목 내놓고 내림낚시 해보겠습니다. 바닥에다 양반을 다 붙여놓고 아까 밥 해놓았던 거 5분 정도 숙성이 돼서 부슬부슬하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글루텐도 5분 정도 숙성이 돼서 좀 살짝만 이렇게 골고루 많이 치대진 않고 잘 섞이도록 두 종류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됐고요. 오늘 뭐 하우스 낚시 많이 다니지는 않는데 낚시도 하신 분들은 혹시 하우스에서 뭐 하우스 나름대로의 재미도 있고 노지는 노지 나름대로의 또 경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우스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네, 밥 달고 첫 캐스팅 시작하겠습니다.
그래도 이곳 앵남 낚시터는 그래도 여기 전라남도권에서는 그나마 시설 깨끗하고 좋은 곳이기 때문에 많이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많이 춥고 하실 때 손맛 보실 때 이곳 오셔서 손맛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첫 캐스팅 했고요. 지금 시각 10시 40분입니다. 얼마 만에 붕어가 얼굴을 붙여줄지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미끼가 바닥에 안착된과 동시에 미약한 입질이 들어오긴 하는데요. 고패질을 해서 유인 한번 하겠습니다. 아, 끔빡. 방금 끔빡 했는데 달리지가 않아서 밥을 최대한 밑바늘, 먹이용 바늘은 최대한 작게 달겠습니다. 오, 밭인가 벌써부터. 네, 서서히 내려갑니다. 네, 네모 바닥에 닿았고요. 아, 꾸무럭. 이거 목줄이 길어서 네, 서서히 목내림 되고 있습니다. 방금 계속 연속 3번 챔질이 나와서 조금 더 기다렸다 큰 폭으로 스트로크가 나온 입질에 한번 챔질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똑같아요, 거의.
그리고
아, 진짜 저 그날 생산하는데 그날 좀 처리 못하고. 만드는 건 항상 똑같이 만들고 그냥 빨리 끝나냐 늦게 끝나냐. 조금 나가면 빨리 끝나고.
맨날 만드는 거야.
예. 10시, 예.
빨리 하면 빨리 끝나고 늦게 하면 늦게 끝나고.
예.
그래도 진짜 많을 거 아니야.
아니, 처리 못한다고. 이거 10시까지 처리 빨리 끝나면 6, 7시 끝나고. 요즘 9시는 다 거의. 이게 요즘은 남게 좀 생산도
네 목이 나와야 되는데 세 목이 나온 것이 한 목이 살짝 경사가 진 것 같습니다. 네, 꾸물꾸물합니다.
챔이 실패 만들만 직접 드셔.
예, 만두만 받아 쓴 거예요.
자기만 먹는다고 올려가.
예. 아니요, 공산품하고 만두만 나머지는 다 찐빵도 뭐 쪽도 다
고패질 한번 하겠습니다.
이제 만두도 제가 만들어요. 미국 가서 내가 직접 만들었어요.
직접 만들었다고?
예. 공장에서 제가 다 만들어서 다 납품했어요. 지금 직접 내 방에서 내가 직접 했어요.
네, 방금 정확히 한 목 딱 찍어줍니다. 네, 첫 수 나옵니다. 약 감사합니다. 약 5분 만에 감사합니다. 5분 만에 첫 수 나옵니다. 네, 정확히 밑바늘 먹고 정읍으로 나옵니다. 하우스 고기 좀 깨끗한가요? 아, 조금 하우스 고기 이해해 주십시오. 조금 상처가 있긴 하는데, 네, 첫수 나왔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못 자는데요? 그러네.
어? 보고 있잖아요. 벚꽃이 보여줘요. 봐봐요.
지금 맞아요.
아, 옆에서는 못 잡고 있는데 다 잡네. <laughs> 아, 아침이어서 내림낚시를 하고 있는데 우동 누끼 세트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하지만 남자가 우물을 파봐야죠.
아이고. 그치? 시작할까요? 커피.
커피 있겠냐? 그냥 해한테 커피 한잔 해.
아, 바닥에 한번 사소히 한번 하겠습니다.
커피 사고 싶냐?
아, 커피 이거 형님한테 어디서 먹고 싶어?
나도 커피 사먹게.
아,
바카오스 커피. 맛있는 거.
직접 내리먹으려고.
응?
에스프레소.
야, 나도 지도 좀 해라고. 네가 지도를 해야지. 너는 지금까지 지도했잖아.
아, 지도 안 했어. 내가 그래도 가볍게 먹었지.
네, 네, 방금 감사합니다.
우와.
네, 방금 고패질을 해주니까 한마디 쓱 하고 가져가네요. 네,
오늘 활성도 좋네.
두 번째 나옵니다. 네, 뻐끈뻐끈뻐끈 하고 두 번째 붕어 올라옵니다. 네, 담았습니다.
저기,
어이구, 바늘을 뱉었네요.
분량 나오네.
네, 두 번째 붕어입니다.
많이 아니 너무 추워가지고.
한 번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낚시터에 오셔서, 하우스에 오셔서 포테이토밖에 없는데 그런 고민하지 마시고 포테이토로 이렇게 해도 붕어는 나옵니다. 이 낚시터 뒤로 철로가 있어서 앵남역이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기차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요. 고기가 잘 나오면 기차 소리 또한 즐거운 음악 소리로 들립니다. 네, 한번 정렬을 해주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꿈빡
포인트.
꿈빡 꿈빡 꿈빡. 붕어가 따라 내려가는 게 <laughs> 보입니다. 먹이를 쫓아서. 네. 너무 많이 내려갔나. 한번 정렬 좀 시키겠습니다. 네. 금방에는 먹을 입질을 할 것 같은데 조용합니다. 꾸무럭. 아, 주위에 있는데.
네, 방금 한마디 꾸무럭꾸무럭 하다가 한마디 딱 하고 끊어주네요. 세 번째 붕어 올라옵니다. 오, 손맛 좋습니다. 하우스도 또 매력이 있습니다. 노지도 매력이 있는데, 네,
이게
네,
뭐 그냥 막걸리라고
오라, 네, 고기 벌써 뱉어버렸네요. 네, 세 번째 붕어입니다. 네.
아이씨.
아, 붕어들이 많이 부상했네. 목 내리면 안 되네. 네, 내려가고 있습니다. 꾸무럭. 아, 저게 아타리간데 정확히 살짝 밀어 올리다가 빵 해줬는데 나오지가 않습니다.
손질하고 나서 끝까지 갈아주시면 이건 아니 거기까지 안 가요. 뭐 이제 엔진 같은 경우는 거기 다른 곳으로 기껏 해야 공나리 150만 원 충분히 되죠. 그것도 하나에 한 5천 원 그게 아니에요. 다 합쳐도
네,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AS
정렬이 안 돼서 사소리를 해서 정확히 맞추겠습니다.
예. AS 광고가 아저씨야. 이게 한 5천 개 산다고
네,
아, 수고요. 그것도 뭐 비싼 거 아니지.
꾸무럭 꾸무럭.
안 비싸요.
네, 꾸무럭 꾸무럭 하다가 한목 정확히 빨아줍니다.
보통은 이거 없잖아요. 좀만 되는
네 번째 고기 나옵니다. 네, 하우스 고기 참 힘이 좋습니다.
그거는 이거는 배터리 없는 거예요.
네, 올라옵니다.
한
오. 네, 좀 빨리 뽑아내겠습니다.
좋아요.
네.
네. 그거 3천만 원 200개 거기까지 오는 가는
네.
가이드
이쁨 붕어 올라왔습니다.
인지예요.
아이고.
그거
네.
부장님이 나도 예, 그게 무엄해. 목줄도 바로 풀어버리네. 아, 나
네, 눈에 물고 있습니다.
아따, 아쉽네, 형님. 좀 기다려주세요.
굴무라.
형님, 형이요. 기다리라고.
끔뻑.
예? 기다려주세요. 예? 아니, 하나 갖고 기다리고 있다고.
네. 네, 방금 약하게 끔뻑 하길래 챔질했는데 다섯 번째 붕어 올라옵니다.
히트! 아, 약하게.
오늘 지금 12시가 되려면 한 20분 남았는데요. 오전에 내림낚시 위주로 하다가 오후에는 이번 미끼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붕어 다섯 번째 올라왔습니다. 알아서 잡네.
아, 이게? 네.
목내림 모시기에 고기들이 많이 부상을 한 것 같습니다. 내려갑니다.
그래서
내려가.
그래. 같이 가는다, 이제. 오늘 어떻게 가는 게 좋아 보이지. 같이 살려.
살짝
내가
아,
바닥이
목을 말고
네.
에이, 한 마리가 두 마리가
아, 빠졌지.
짱
그
뭐?
네. 네. 지금 강하게 한마디 끊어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전 낚시 내림낚시로 구사를 했는데요.
12시 깨달네.
오늘 오전에 내림낚시로 해서 오늘 마무리하고요. 다음 편 누끼 우동 세트 낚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것으로 하우스 1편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공 올라옵니다. 혹시나 하우스 오셔가지고 이곳에 오셔서 뭐 포테이토밖에 없다 하면 포테이토로 사용해서 바닥 내림낚시 하셔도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오전 낚시해서 한 6수 정도 손맛 봤고요. 다음 편에 오후에는 누끼 세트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오전 붕어입니다. 오늘 내림낚시 마무리하겠습니다.